라디오 깔아주세요.
잘 가요. 가자 라디오.
네, 괜찮아요. 아무데나 깔아요.
그래요? 이거 뭐야? 뭐 앉아서 죽었?
넘어갈게요.
공중에 떠서 죽었냐 얘는? 잡았다. 어, 순간 렉 걸렸다. 아, 씨. <laughs> 야, 진짜 이건 아니지.
아, 이런.
와, 쏘는 순간 렉 걸린 거 실화야? 잘 봐요. 멋있게 구하는 장면을.
옥상 위 있어요. 네?
멋있게 구한다.
안 돼?
나 멋있으니까. 나 멋있어. 우야. 봤어요? 멋있다.
진짜 존나 멋있다.
확인. 근데 죽긴 했다.
바이.
님 동쪽 2층에서 맞았거든요.
오케이, 카트!
먼저 따야셔야 될 것 같아요. 카트?
아, 바로 컷 했죠?
부장님 정리됐나요?
바로 살릴게요.
잘 쏘시는데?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
Shut the fuck up! Shut the fuck up!
그 김밥님은 그쪽에서 그 상대 차량 오는 것만 좀 견제 가능할까요?
나 김밥
정천아.
초밥.
아니야! 내 이름은 이가 아니야!
김밥.
저희 분들 수고 많았어요. 저희 분들은 잘못한 거 없습니다. 분대장님 제가 잘못한 거지.
네, 맞습니다.
맞아, 스폰지밥. 네가 망쳤어.
아니야.
아니, 다 네 책임이야.
상황 좀 보고
엄복동. 씨.
당황스럽다.
여기.
나무 뭐야 이거? 나무 왜 떠 있어? 뭐야 이거? 이 나무 왜 떠 있는 거야 이거? 나 혼자가 됐네.
아하.
<laughs>
치료해줘요.
정말 가만히 있어요. 아, 앞에 봐요, 앞에 봐요.
네.
우야.
올라가서 후르츠팜 쪽에 있는 라바 한번 잡으러 가보세요. 네.
오, 멋있는데. 황야의 3인 같다. 들은 건 아니겠지? <laughs> 뭐지? 아, <coughs> 들었나? 뭐 눈앞에 있네?
있네요.
자, 제발.
오케이, 죽어버려라. 에이, 자식 그냥.
거점 뭐 다이렉트 다가겠어.
오, 많은데. 야, 죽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 줄이야. 다들 지옥에서 봅시다.
Bloody fuck you, bloody fucking mother bloody.
아무나 좀 잡아주세요, 선생님.
잘 안 죽더라고요. 해보자, 해보자.
적군 지금 서쪽 그리고 북쪽으로 옵니다.
<laughs> 방금 뭐야? <laughs>
Grab a stick and twist it! Twist it!
요잉, 요잉,
Oh, dick twist!
요잉. 하하!
바로 앞에, 제가 바로 앞에.
무장 차량이요? 무장 차량 많이 주세요.
무장창, 무장창.
어, 잡아줬다. 아, <laughs> 잡아줬다. 개꿀.
사서, 사서, 사서.
덮쳐, 덮쳐, 덮쳐.
쏠까요? 쏠까요?
죽여, 죽여, 죽여. 패버려, 패버려. <laughs> 절레절레 하는데요?
제가
<laughs> 계속 쏴, 계속 쏴요.
나와보세요, 나와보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나도 그만 쳐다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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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